오백육십구 번 갈게요. 삼 차 방정식 서로 다른 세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할 때 알파를 요거로 한다. 요거 구해달라 이거죠? 그러면 잘 보시오. 우리 지금 A, B 전부 다 실수라고 줬기 때문에 우리 바로 들어가야 되는 작업 이거다. 어떤 한 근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허근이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백 퍼센트 또 다른 근은 켤레근으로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임을 이해하셔야 돼. 왜? 모든 계수가 실수니까. 그러면 그걸 통해서 또 다른 한 근을 알파라고 잠깐, 아, 감마라고 짜주신다면 세실근의 합 얘랑 얘랑 얘 더해주시면 되니까 마 일 더하기 감마가 되는데 그게 마 a고요. 그 다음에 두근두근 곱의 합, 그러면 두근두근 곱해주면 사분의 일마 삼 아이 제곱 이렇게 되죠? 일마 삼 아이 제곱. 그럼 i제곱 마이너스니까 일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또 두근 두근 요렇게 곱해줄 거잖아. 그래서 조금 복잡하지만 b는 일 더하기 감마에 두근 두근 곱해줄 거니까 감마로 묶으면 얘랑 얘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더해주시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, 그래서 마이너스 일 나와서 마 감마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올 거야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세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인데 얘랑 얘 곱한 게 아까 일이라고 했고 얘까지 곱한 거니까 감마가 될 거야. 그러면 지금 b라는 애는 마이너스 이분의 감마라는 걸 얻어냈고, 그러면 넘겨주시면 이분의 감마는 일이다. 감마는 이다 이렇게 나오겠죠. 그 다음에 감마 대신에 이를 대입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a는 일이다. a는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뽑아낼 수 있고, 또 감마 대신에 이 대입해 주시면 b도 마이너스 일이다. 뽑아내 줄 수 있겠다. 그러면 우리 지금 얻어낸 게 뭐냐? a, b라는 계수 다 찾았고요. 그 다음에 세 근도 찾았어. 그 세 근은 너, 너, 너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알파 네제곱, 베타 네제곱, 감마 네제곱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 갑자기 허수 네제곱 할 생각하니까 막 웃음기가 나오잖아. 그치? 그러면 우리는 알파, 베타를 일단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먼저 세워볼래. 혹시나. 그러면은 얘는 x제곱에 두 근의 합은요, 두 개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일이거든요. 그래서 플러스 x고요. 그 다음에 두 근 곱해주면 일이야. 플러스 일. 요걸 만족하는 두 근이 알파, 베타야. 그럼 느낌 오지 않니? 무슨 느낌이요? 아, 좌우변에 x 마이너스 일 곱해주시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즉 알파 세제곱이나 베타 세제곱을 해도 일이다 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 있고, 그럼 알파 네제곱 대신에 나는 알파요, 베타 네제곱 대신에 베타요 라고 계산해도 되고, 감마는 깔끔한 정수니까 네제곱 해주면 십육 요렇게 될 거 아니니. 근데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 간단히 해줄 수 있잖아. 더해주면 얼마? 마일. 그래서 마일 더하기 십육 하니까 십오 나오는 걸 확인해 줄 수 있다.
쌤, 너무 복잡해서 힘들어요. 별거 없어. 잘 봐. 잘 듣고 따라와봐. 우리가 허근을 줬어. 켤레근이 백 퍼센트 다른 근 중에 하나 베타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나머지 근은 모르니까 감마라고 해야겠지. 그걸 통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니까 미지수 두 개밖에 없어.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 A도 B도 감마도 구할 수 있어. 근데 꼬라지를 보니까 알파 네 제곱을 하기 싫은 관상이야. 그러면은 우리가 알파가 한 실근, 베타를 한 실근으로 갖는 어떤 이 차 방정식을 세웠을 때 이렇게 세우고, 이거는 바로 우리가 엑스-를 곱해주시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, 그 말은 알파 세제곱도 일, 베타 세제곱도 일이니까 오! 얘를 차수를 줄일 수 있겠구나. 그러면 이렇게 줄인 상태에서 간단히 정리하는 건 지난 시험 범위에 나왔던 내용이겠죠. 이해되십니까? 참 쉽죠?